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교회가 힘들고 어려울 때 중심을 잡아줘야 하는 사람은 교회의 리더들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편지를 쓸 당시에 성도들은 불같은 시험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때에는 영적 지도자의 역할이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성도들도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십을 존중하고 올바로 섬기는 것이 필요한 때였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 베드로 사도가 영적 지도자인 장로들과 성도들을 향해 서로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 권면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먼저 장로들을 향해 장로의 역할과 자세에 대해 말씀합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장로의 역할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양무리를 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만큼 장로의 역할은 거룩한 책임이 뒤따르는 자리였습니다. 베드로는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기 위해 필요한 세 가지 자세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첫째, 양무리를 돌보는 일과 관련해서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둘째, 더러운 이익을 위해 하지 말고 기꺼이 자원함으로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자원해서 섬긴다는 것은 어떤 이익도 바라지 않고 순수한 동기와 태도로 섬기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셋째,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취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는 것이었습니다. 상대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고 자기 생각만 옳다고 고집하는 태도를 버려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장로의 권위보다 책임에 대해서 더 강조했습니다. 장로는 지배자가 아니라 지도자이며 특별히 섬기는 지도자가 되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이것을 잊어버리면 억지로 직분을 맡고 이 더러운 이익을 위해 직분을 이용하기도 하지요. 특히 장로가 섬겨야 하는 교회는 하나님의 양무리들이 모인 거룩한 곳입니다. 교회는 친목단체나 이익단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인 거룩한 공동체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않아야 낮은 자세로 성도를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양무리를 치는 직분을 충성스럽게 감당한 장로들은 목자장이신 예수님이 나타나실 때 시들지 않는 영광의 관을 얻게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잘 섬기며 고난과 수고를 견딘 자들에게 영광스러운 상급을 주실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영혼을 섬기는 것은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베드로도 같은 장로로서 같은 입장에 있었기 때문에 누구보다 그 어려움과 고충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과 함께 누릴 영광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쁨으로 그 일을 감당하라고 했던 것이지요. 영혼을 돌보는 것은 해산하는 수고가 따릅니다. 그러나 그 수고로 인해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고 주님은 영원히 시들지 않는 면류관을 주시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지도자인 장로들뿐만 아니라 교회를 섬기는 성도들을 향해서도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 절과 육 절 말씀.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베드로 사도는 하나님이 세우신 장로의 권위에 순복하고 서로에게 겸손하도록 권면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젊은 자들은 특정 연령대의 성도들을 가리킨다기보다는 교회의 전체 구성원들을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지도자가 자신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것 못지않게 이 지도자의 지도, 지도를 받는 성도들의 태도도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권면은 이 지도자에게 순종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장로의 리더십에 순종하고 질서를 따르도록 권면했던 것이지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장로와 성도 모두에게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서 허리를 동인다는 것은 급하게 길을 갈 때 겉옷이 걸리적거리지 않게 허리띠로 단단히 묶던 관습에서 유래가 된 말입니다. 즉, 겸손하기로 단단히 마음을 먹어야 겸손하게 행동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겸손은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중요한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겸손한 태도로 하나님을 섬기고 성도를 섬길 때 하나님이 그를 높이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장로에게 겸손한 모습은 군림하고 지배하는 대신 본을 보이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겸손한 모습은 순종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따라 지도자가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하고 성도가 성도의 역할을 감당하면 교회 안의 분란이나 다툼이 일어날 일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이 서로의 잘못을 비난하기 전에 먼저 자신의 모습을 돌아볼 줄 아는 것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지도자가 겸손으로 성도를 섬기고 성도가 겸손으로 지도자의 권위에 순종하면 서로를 높이실 뿐만 아니라 교회도 높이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하는 사람이 겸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면 인간적인 방법을 앞세우게 됩니다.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자가 되도록 날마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으로 높이실 것을 믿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순종함으로 따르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영적 지도자는 자신의 역할을 잘 이해하고 주어진 책임을 성실하게 감당해야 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에 순종하며 질서를 지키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각자 자신의 자리와 역할을 성실하고 책임있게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고 교회도 하나님이 부으시는 은혜가 넘치는 곳이 되는 것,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는 각자의 역할을 책임있게 감당하고 자녀는 부모를 공경하며 부모는 사랑으로 자녀를 양육할 때 가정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곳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 각자에게 주어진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각자에게 주어진 역할과 책임을 성실하게 감당해내는 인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진 실력과 능력으로는 그 어느 것도 온전히 감당해낼 수 없는 연약한 인생임을 주여 고백합니다. 교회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삶의 모든 자리에서 맡겨주신 역할을 책임있고 성실하게 감당하여 우리가 머무는 모든 곳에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가 나타나는 곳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